저는 이별에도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합당하지 못할 수 있어. 환승은 정말 음, 어쨌든 명확한 이유니까 다른 사랑으로 잊혀진다고 하잖아요.
<laughs>
원래.
어.
음, 하림 형님의 노래 아닌가? 어.
그래서 다른 여자를 대상이 있잖아요. 실체가 정확하게 있으면 또 그 여자만 생각할 것 같아.
네. 음.
논쟁이 곧 재미다. 곽론임박, 우리 싸우는 거 아니거든요.
네.
와! <laughs>
<laughs> 너무 급 끌어올렸나요? <laughs> 아, 네.
네, 이십 회입니다.
아, 이렇게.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음, 네, 일단 임젤입니다.
곽톰입니다.
네, 저희 빨리 소개 빨리 넘어가고, 네, 오늘 축하해야 될 일이 있죠.
<laughs> 네. 네.
네, 저희가 드디어 자, 짜잔. <laughs>
짜잔.
드디어 이십 회 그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네, 저희 음, 감격스럽네요. 음.
아, 혹시 막방 아니죠? <laughs>
<laughs> 어, 오늘 저희 드디어 이십 회를 맞았고, 음, 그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참, 어, 무한도전 여러분들이 왜 이십 회를 그렇게 흥겹게 기쁘게, 어, 축하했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저희가 둘 다 공통점이 많지는 않은데 무한도전을 좋아한다는 음, 공통점이 있는데 감히 거기에 <laughs> 어, 같이 비교할 순 없겠지만 발끝만이라도 좀 따라가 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음. 그죠. 음. <laughs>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사실 저희가 몇 가지 주제를 좀 가지고 왔어요.
네.
음, 좀 큰 타이틀로, 어, 진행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었던 그런, 어, 조그만 주제들.
음.
<laughs> 네.
네.
뭐 이제 다섯 가지가 진행이 될 텐데.
뭐 늘 <clears throat> 끝까지 <laughs> 보고 계시겠지만 <laughs> 이번 거는 계속 주제가 오 분마다 어, 대략 바뀔 거니까 이번에도 <laughs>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그쵸. 음. 음. 열받을 준비들 하시고.
어,
네. 우리 <laughs> 또르르. 자.
벌써 화가 나네요.
네. 이별을 한다면, 음, 환승 이별. 음, 갈아타기. 아니면 잠수 이별.
코에서 방금 뿜어져 나왔다.
네. 잠수이별. 음, 자, 둘 중에 뭐가 그나마, 그나마 뭐가 낫냐. 음.
일단 다 데리고, 데리고 와서 혼냈으면 좋겠는데 환승 이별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음. 음. 아니요.
음, 둘 다 없으세요?
음. 네.
저도.
음.
우리가 이제 또 상상해야 되네.
이거는 그쵸. 이거는 둘 다, 어, 그렇게, 어, 옳지 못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긴 해요. 음.
음, 근데 요즘 이런 경우가 되게 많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연애에 대한 사고방식도 너무 올드해서 저는 사실 잘 이해 안 돼요. 어, 그런데 제가 왜 그나마 환승이별이 낫냐 선택한 이유는 저는 이별에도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당연히.
음.
그러니까 합당하지 못할 수 있어. 그런데 내 자신이 그냥 명확하게, 어, 헤어져야 하는 이유 자체는 존재해야 한다.
음.
근데 그 이런 측면에서는 환승은 정말, 음, 어쨌든 명확한 이유니까.
<laughs>
음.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잠수해, 잠수해버리면 그거 뭐야.
너무 힘든 시간을 겪죠.
음.
처음에는 나한테 화났나?
음.
뭐 이랬다가 어, 연락을 계속 시도해 볼 것 같고 그래도 안 되면 주변까지도 조금 탐문할 것 같고 어, 답답하게 흘러갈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는 아, 잠수 이별은 너무 힘들겠다.
어. 음. 어. 네. 음.
내 삶이 유지가 잘 될까?
음.
거기에만 그 생각만 할 것 같았거든요.
네.
근데 환승 연애를 좀 프로그램 보면서 제가 생각한 거는 이 대상이 있잖아요.
아, 네.
실체가 정확하게 있으면 또 그 여자만 생각할 것 같아.
네. 음. 아.
저 여자?
그러네.
<laughs> 나랑 다른 게 뭐지? 저 여자한테 왜 그랬지?
음. 약간 이제 비교해가면서 그 자격지심 생기는데 그러면 매너리즘에 빠지고.
그 여자. 음. 예, 그 상처 너무 클 것 같고 몰래 들어가서 안 하는 인스타도 들어가서 어, 탐색할 것 같고 어, 거기에 고립될 것 같아요 또.
음. 아, 탐, 탐문? 음. 그, 그러다가 이제 탐정, 어, 사설 탐정 이제 연락해가지고 뒤 캐고.
어, 너네 잘 사나 보자 끝까지 추적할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사실 잠수 이별은 좀 비겁해요.
음.
음, 해서는 안 되는 행동 같아요.
음.
음.
환승 이별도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고 저도 생각은 하는데, 저는
<laughs> 어, 나중에 환승.
어, 생각은 하는데 그건 좀, 음, 약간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바닥에 쓰레기를 그냥 버리는 게 도덕적으로 잘못됨을 너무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나 이런 이거는 너무 양심에 어, 가책을 되게 오랫동안 느낄 것 같아서 싫은데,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명확하게 이유가 있어야 된다.
음. 음.
그리고 확실하게 이별을 하려면 확실하게 연을 진짜 싹 끊, 끊어버리는 게 중요하다고 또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다른 여자를?
그래서 이게 끊으려면 그 사랑은 다른 사랑으로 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진다고 하잖아요, 원래.
<laughs> 죄가 아니잖아. 아, 다른 거 생각했네. 어.
음, 하림 형님의 노래 아닌가? 아무튼 음, 이제 또 그런 음, 중요한 또 어, 연끊기.
네.
<laughs>
저는 그 명대사가 생각났어요.
네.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라고 했던 <laughs>
아, 어.
어, 진짜 울대를 쳐버리고 싶었는데. <laughs>
아, 괜히 가만히 계시다가 울, 울 때 맞으셨네.
어. <laughs> 연기 잘하셨어.
맞아.
<laughs>
음.
그래. 실수한 건 인정해. 어쩔 수가 없었다고. 하지만 가족까지 버릴 생각은 없었어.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그 환승이별은 상대방에 대한 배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일단 연인 사이에 엄청나게 큰 상처를 남길 것 같고 이걸 당해본 사람은 그 다음 연애도 약간 쉽지 않을 거예요.
음. 음.
불안감 있을 거고 의심이 좀 <laughs> 생길 거고 음, 환승이란 게 내가 모르는 사이에 누, 이제 상대방이 싹 튼 거잖아요.
아, 그치, 그치. 음.
조금 힘들 것 같고 그 잠수 이별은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러면 안 된다는 있기는 해요.
음.
음, 타인을 배려한다면 잠수 이별하는 사람은 왠지 사회에서 뭘 잘못해도 잘못했다는 말도 못하는 비겁한 사람일 것 같고 그렇게 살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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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둘 다, 진짜 둘 다 싫어하는 게 느껴지네요.
<laughs> 경멸해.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 지속이 되면 그게 어, 좀 더 상처가 계속 꾸준하게 깊어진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한 방에 상처를 줄 거면 그냥 <laughs> 어차피 그걸로 인한, 인한, 인한 상처가 발생을 한, 할 거라면 어, 단칼에 음, 좀 깊게 베이고 어, 빨리, 어, 빨리 정리해서 아물, 아물게끔.
어. 음. 빨리 낳고. 음. 둘 다 하지 말자.
네, 네, 그럽시다.
결론. 음.
어, 요런 식입니다, 저희.
네.
네.
<gasps> 오 분 끝.
네. 어, 이제 오 분이 될 수도 있고, 음, 육 분 아니면 이 분이 될 수도 <laughs> 있다는 점.
음. 네. 네. 저희가 왜 한 회로 하지 않았는지 아실 것 같고요.
어, 네. 너무 잘하실 것 같고.
음. 음.
악어 대 악어새입니다.
음. 저 뭘 것 같으세요? <laughs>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어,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이제 보, 보는 사람이 더 창피해서. 아, 네.
<laughs> 맞아요. 악어새. <laughs>
그래서 이제, 음, 우리 곽톰이, 어, 악어새?
네, 악어새.
네. 제가 이제 악어를 맡아서 할 건데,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포식자랑 피식자를 감히 비교할 수 있겠냐, 같은 선상에서.
음. 근데 그 포식자도 다른 누군가에게는 피식자 아니에요?
음. 악어가요?
음. 없어요?
누가 잡아먹지 악어를?
<laughs>
<laughs> 음.
인간?
어, 그렇지. 악어 가죽 뭐, 어, 있는 거 보니까.
음, 그 악어가 최고위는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서 볼 때는 악어의 몸이 너무 크고 위험 부담이 좀 커 보여요.
그쵸, 그쵸. 음. <laughs>
거기에 기생하는 <laughs> 잔여물 섭취하면서 기생하는 악어새가 살기에는 조금, 조금 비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어, 네. 음. 아. 원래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맞아 살기 좀 피곤하긴 하죠.
음.
어. 그런데 이제 여기는 야생이니까 사실 어, 이렇게 공생관계에 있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많이 있겠지만 단독으로 생존을 하긴 해야 돼요.
음.
어.
어, 생존의 입장에서 보면 생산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요?
음.
본인이 백 퍼센트 다, 어, 사냥해서 잡아야 되는?
음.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인간한테는 굉장히 피로가 되는 일일 텐데, 그 이제 그들한테는 어, 그냥 눈에 보이면은 바로 잡아먹을 수 있는 뭔가 그런 무시무시한 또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겠다는 생각을 조금 하긴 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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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네요.
어, 음,
저는 이렇게 관망하고 있다가 자, 이제 한번 <laughs> 이 사이사이를 탐험하러 가볼까?
음. <laughs> 음.
<laughs> 하는 게 좀 편하다고 느끼긴 했고.
어, 살기 되게 편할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게다가 날개까지 있잖아요.
아, 그치.
음, 날아갈 수 있어.
저기 라이언킹에 이제 그 직원 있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어, 바로 비서.
네.
그 친구도 사실 계속 그, 그 삼촌이, 스카 삼촌이 엄청 공격하는데도 잘 도망다니고, 음, 하는 거 보면은, 아, 날개가 있는 게 유리하긴 하다.
음. 그럼요. 음. 그죠. 뭐 다른 날개가 있는 큰 아이한테 먹힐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 조심하면 어, 내 품 팔지 않고 <laughs> 적당히 남은 거 <laughs> 먹으면서 조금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뭔가. <laughs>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건 있겠지만, 음, 음, <laughs> 네, 음, 음.
음.
네, 아프리카 대 알래스카.
음흠.
저희가 음, 거기에서 산다고 생각을 해도 되고, 저는 여행을 간다는 입장에서도 한번 음, 생각을 해보긴 했어요.
음. 음.
음. 지금, 지금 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 거 뭐냐면, 저희 여름 이제 어, 다 지나왔잖아요.
네.
음, 다시 돌아가고 싶으세요? <laughs>
<laughs> 어 근데 음 요즘 아프리카도 그 그늘에 있으면 한국만큼 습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기후가 어 좀 다른 걸로?
네. 음. 아, 그쵸, 그쵸. 그 이제 바닷가가 아니면. 음. 그리고 이제 음, 만약에 여행을 한다는 입장에서면 어디가 더 희, 약간 희소성, 어, 희소 가치가 있는 곳을 여행하는 게 과연 어디일까?
음. 음.
왜냐하면 사실 그 요새는 흔한 여행지들 뭐 물론 많이 가긴 하지만 음, 약간 매니악하거나 어, 그렇게 좀 희귀한 장면들이 많이 보여지는 그런 관광지도 어, 많이들 선택을 하시는데,
음. 음. 알래스카에 그런 부분이 많이 있나요?
알래스카 가면은 이제 또 오로라도 볼 수 있고, 어, 네.
그 유럽의 핀란드에서도 볼 수 있고 <laughs> 옐로나이프에도 있고.
아, 그쵸. 어. 근데 이제 아프리카에서는 아, 그 아프리카에서는 또 볼 수 없는.
<laughs>
음.
그, 그 어디에도 없는 그 자연이 주는 어 커다란 동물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음.
정말 밀접하게 가둬두 두지 않고 볼 수 있는.
네네네.
음. 쪼끔 치안에서 약간 불리한 점은 있으나 <laughs> 오롯이 느낄 수 있다.
아, 그거보다 또 그 이제 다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laughs> 예, 쪼끔 걸고 가야 되기는 하는데.
아, 네.
음.
어, 뭐 유서 쓰고 이제 <laughs> 미리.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 그런 희소 가치를 따진다면 음
어. 음, 비슷하겠네. 음.
월등하지 않을까.
아, 그래요?
<laughs>
음, 인프라도 문제예요, 사실. 인프라.
아 그죠.
그 아프리카는 못 들어가는 곳이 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관광하기에
예? 아니, 관광 인프라가 이제 힘, 뭐 힘든 게 많은 거죠. 거기 그, 그 수도도 못 들어가고 전기 뭐 이런 거 많이 못 들어가니까.
음. 얼마나 값진 체험이에요. 거기서밖에 할 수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살기에는 어, 살기에는 조금 힘든 점이 많을 것 같긴 하고, 어, 이제 그럴수록 더 이제 열악해지는 건 위생이죠, 사실.
아 그죠. 음. 네.
음, 근데 이거는 문제가 조금 심각하긴 하잖아요.
음.
이제 그쪽에 뭐 그런, 그런 것들 너무 좀 안쓰럽긴 한데 어, 하루빨리 와칸다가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어, 싶은 생각.
음. 네. 음.
네. 와칸다 포에버로
음. 진짜.
<laughs> 어, 요렇게 한번.
네.
음.
이래서 선택이 안 됐구나.
네.
<laughs>
<laughs> 자, 강남 강북입니다.
음.
제가 강남이에요.
제가 강남은 살지만 강북이죠.
네.
<laughs>
이제 선정을 하면서 조금 뭐 예민할 수도 있다, 어, 좀 민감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은 들긴 했지만, 그, 그런 부분 건드리지 않고, 어, 부동산 건드리지 않고, <laughs> 네.
음. 네. 네.
살기가, 살기가 내가 그냥 좋은 점들이 많은 곳을 선택을 한 거고요.
음.
어, 그 저는 그런, 그런 것 좀 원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자녀가 생겼을 때 그 아이가 이제, 아, 아 이거 민감한가?
아니 익히 들어서 알아서.
어, 네네네. 음.
호되게 가르치실 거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흙은 먹되 이제 교육적인 그런 공간 자체가 확실하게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어. 음. 그쵸.
음.
여기에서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맹모 삼천지교라고 그죠?
네. 음, 네네네. 그죠.
환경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음. 그래서 저기 저는 어 사실 평택, 안성, 어 요쪽이 마지노선인데 그쪽 살더라도 저는 무조건 꼬박꼬박 출퇴근 시킬 겁니다.
음. 음. 대치동으로요?
예.
<laughs> 진짜 그러셨구나.
음.
몰랐다.
네, 싫어도 날라야죠. 어.
어, 나중에 아버님으로 뵙길.
네. 아, <laughs> 네.
<laughs>
그 이미지 자체도 음, 저는 조금 생각하긴 했어요.
음. 평창동입니다. 이거.
아, 너무 너무 좋다. <laughs> 연희동.
<laughs>
근데 이제 뭔가 세련되고 약간 그러니까 평창동이나 제가 말씀드린 뭐 연희동이나 이런 좋은 부촌이 있는 그런 동네들조차도 약간 이제 조금 어, 그렇긴 해요.
아, 거기에서는 강남이지. 아. 음. 음.
어.
많이 바뀌었어요, 분위기가. 근데 강남이 조금 좋은 거는 저는 팝업 스토어라던가 <laughs> 이렇게 먹을 거라던가 강남 살면서 진짜 주변에 많이 접해요.
네. 아. 예. 헉,
저 먹는 거 별로 관심 없는 사람인데 어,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먹을 거는 강북에 어, 또
많아요?
그러니까 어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음식점들은 전국에 다 포진돼 있겠지만 음 새롭게 생기거나 하는 거는 강남에 실험적으로도 쪼끔 더 많지 않나?
마, 어. 음, 그쵸, 그쵸. 음, 그런 거. 음. 맞아, 맞아.
유동인구가 많고 번화가 있는 쪽에.
예. 음, 확실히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음.
어.
음.
그래서 어, 조만간 강남에서 한번 놉시다.
네.
네. <laughs> 어, 다음은 저희 일시불 대 할부입니다. 저는 이제 일시불이실 것 같았어요. 어, 어, 할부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음, 그 저희가 젊은 세대인데 이제 큰 돈이 한 번씩 이렇게 확확 나가는 게, 아, 이게 신경은 쓰이거든요.
긁어. 음. 크 그게 한 방에 긁는 맛이 있어요, 큰돈을.
음. 아, 그치. 그 맛, 그 맛, 아, 제법이죠.
어.
그 맛.
네.
<laughs> 그 맛 너무 알고 너무 자주 느끼고 싶긴 한데, 음.
어. 어.
아, 이게 한, 한계가 있긴 해요. 어, 저희 삶, 삶에서.
그쵸. 저는 뭐 할부의 장점이라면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일시불을 선택한 이유가 장점은 어 뭔가 혜택 같은 거?
네.
제가 뭐 전세 대출을 한다거나 했을 때 어떤 카드에 <laughs> 어느 정도를 써야 하는데 큰 금액을 한 방에 써서 한 번에 넘치는 것보다 할부로 다달이 좀 나누면 매달 나가는 금액이 좀 안정적으로 음 충족이 된다.
네. 아. 예. 음. 충족이 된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음, 그런 것들이 어떤 뭔가 정기적인 내 그 소비 패턴을 관리할 수 있는, 아니면 자금을 뭔가 이제 정기적으로 나눠서 어, 지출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그런 유동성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좀 좋은 면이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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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긍정적인 이면에 대부분은 <laughs> 유동적인 느낌보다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할부가 쌓여 있고 거기에 내가 일시불도 좀 많이 쓰다 보면 어 카드 결제일이 됐을 때 더 많이 놀라시지 않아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우악."
그쵸.
하고서는 어 '이게 이렇게 많이?'
폭탄, 어. 음. 근데 이제, 음.
그래서 자금 관리가 더 힘들지 않을까.
아,
계획적이지 못할 것 같다, 할부는.
그, 그래 보면서 이제 느는 거죠.
<laughs> 다들 느셨습니까?
<laughs> 어, 이제 그렇게 느는 건데, 음, 저도 아직 못 늘었고.
<laughs> 아직 아니잖아요. <laughs> 어 아직 힘들잖아요.
<laughs> 어, 맞아요.
<laughs>
어. 근데 이게 우리가 그 돈을 모으려면 사실 그 큰 돈을 그 이렇게 확확 지르는 습관부터 저희가 줄여야 돼요. 돈을 모으려면. 음.
네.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좀 새겨 들으세요.
네.
<laughs> 요렇게 저희가 정말 퀵하게 다섯 가지 주제를 어, 좀 이제 다뤄봤는데, 어, 요것도 괜찮네요.
네. 네. 네.
음.
저희가 뭐 느림보 거북이라고만 생각하셨죠?
<laughs> 어, 말 빠르죠?
<laughs> 이렇게 빠릇빠릇하게 의견을 나눌 줄도 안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그래서 앞으로는, 어, 요런 포맷도, 음, 종종 저희가, 어, 가져와 볼 테니까.
음, 뭐 좋은 이런 거 한번 얘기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면 한번 적어주시면 어떠실지.
음. 네, 좀 던져주세요, 제발.
<laughs>
<laughs> 네. 그, 이렇게 좀 간절한 부탁을 드리면서, 네, 오늘도, 어, 즐거운 이십 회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십 회가 이백 회가 될 때까지.
네, 이천 회가, 아, 조심하자.
네.
<laughs>
<laughs> 와와.
어, 네. 네, 그럼 지금까지 곽론임박의 임젤.
곽톰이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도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안녕.
안녕.